전하, 제부TV 구독자가 7만을 목도하여 우리 채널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사옵니다. 전하, 아래옵기는 제부TV 송소장에게 서한을 보내시어 화친을 도모한 것이 옳을 줄로 아뢰옵니다. 전하.
경의 뜻대로 하시오.
전하, 그렇다면 제부TV 송소장에게 한라산 17년산 한 짝을 곡물로 보내시어 화친을 도모하시는 것이 옳을 줄로 아뢰옵니다. 전하.
경은 제부TV가 그렇게 좋소? 그렇게 좋으면 채널을 통째로 갖다 바치시든가! PD로서 부끄러운 줄 아시오! 내 제부TV 송소장한테 까똑을 보낼 것이오! 전 실장은 적으라! 짐은 송소장에게 한라산 17년산 한 짝을 보낼 것이야. 단 제주도 급매물건 3건을 확답받을 것이야. 모든 백성은 구독을 누르도록 하여라!
이 소장님, 진짜 왕이 되셨군요.
예. 오늘 왕이 될 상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궁전에 오셨습니다.
네. 거의 뭐 웬만한 궁전도 예, 이 정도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앞에 보시면 이게 돌로 조각한 거랍니다.
네. 아,
예. 일일이 석공들이 다 이거 깬 거예요. 깨서 모양을 딱딱 맞췄는데 굉장히 신경을 입구에서부터 장난 아니죠.
이야.
이 문 지금 자동문입니다. 그러니까 차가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열리게.
예. 아까 이리 오너라 한번 하셨잖아요.
예. 이리 오너라.
그렇죠.
이리, 자, 지금 보시면 이게 화강석인데요. 저 안쪽에도 굉장히 고급 자재들로 돼 있고, 예. 안쪽에 농장도 있고, 굉장히 들어왔을 때, 야, 우아할 겁니다.
네.
그냥 처음에 집 보시는 순간.
이 소장님 그렇게 왕이 되고 싶어 하시더니 진짜 왕이 되셨네요.
아, 그렇죠.
네.
예, 진짜 왕이 돼야죠. OPD는 이 밤의 왕 아닙니까?
저는 다른 곳에서 왕이죠.
하하하.
개들의 왕.
아, 개들의 왕. 좀 전에 저 동족이랑 싸우시던데, 동네 누렁이랑.
예. 예, 동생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예. 안에 보시면, 예, 농장이 있어요, 이 안에.
네.
예.
와.
웬만한 거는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할 수 있다.
와, 이거 안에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예.
와, 이 안에 보면은 비닐하우스가, 이 하우스가 있네, 이 안에서. 뭐 상추, 뭐 다 뭐 이렇게 직접 재배를 하시는 거네요.
네. 네네. 옆으로 이제 비파나무도 있고, 각종 유실수들이 많죠.
와. 진짜 엄청난 저택입니다.
네. 그리고 외부 조명도 이거 다 저 뭐냐, 석탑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감성이 있습니다.
네. 네.
앞에 수국도 있고,
와우.
이 소장님, 정원만 해도 엄청나게 자재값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딱 보는 순간 장충동에 가면 신라 호텔 있잖아요.
네. 네.
그 뒤쪽에 보면은 별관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거기랑 비교해도 가히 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옆에서 보니까 청와대 같습니다.
예.
청와대.
저 뒤쪽으로 이제 전천후 수영장도 있고 굉장히 길게 돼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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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따 보여드리고 안쪽으로.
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구독자님들. 와, 이거 조선시대에 나오는 거기 아닌가요, 이거?
아, 그쵸.
네.
궁전이죠.
와, 이 소장님, 앞에 천지연 폭포가 있어요.
네. 아, 네네. 약간 돌도 보면은 모양이 있는데, 아, 이 용상
네. 네, 와우.
살아 있습니다. 이거 드래곤볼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드래곤볼.
이거 몇 개 모아야죠, 드래곤볼.
네.
폭포 뒤쪽으로 해서.
이 소장님, 저 닭도 있던데요, 닭?
네네.
저쪽에? 저쪽에 보니까 닭도 있더라고요, 닭. 우와.
제가 그 닭띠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예. 아, 형수님이 닭띠라는 얘기가 있던데.
예.
예.
좋아합니다.
예.
예. 김정희의 세한도 그림 보셨습니까?
예. 네, 세한도. 네.
예.
아, 저게 그 세한도인가요?
세한도, 그쵸. 세한도가
와, 똑같은데요?
연상이 되는, 예.
네.
이 집에 사실 주인분이 굉장히 애착을 갖고 있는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오, 너무 감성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지금 뭐 닭부터 해서 웬만한 채소들, 예, 수급이 가능하죠.
네. 네. 야, 여기서 그냥 삼계탕이 바로 되는 거네요.
아, 그렇죠.
와우.
예, 그러니까 자연에서 나오는 그 계란이랑 우리가 양계장에서 나온 계란하고는, 예, 완전 다르죠.
네. 네. 틀리죠?
이 옆으로 도로가 날 겁니다.
네. 어?
예, 예.
진짜인가요? 얼마 내기 하실래요? 네.
지금 한 200만 원 정도 내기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요 비닐하우스 쪽은 아마 거의 다 뜯길 거예요.
네.
그러니까 2차선으로 지금 도로 보상까지 끝났기 때문에 왕복 2차선 도로에 자전거 도로까지 해서 여기가 함덕해수욕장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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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 정도, 제가 뛰어가면 몇 분 정도 걸리나요?
뛰어가면은 좀 많이 걸리고요.
네.
예, 차로 가면은 한 4분.
차로 가면 4분.
예, 3, 4분 내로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건물.
청와대. 와, 이 소장님이 드디어 오늘 왕이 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쁜 건물은 많은데 개성이 있는 건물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냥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갖고 있는.
그렇죠.
예. 이거 공사할 때 사진들 봤거든요.
네.
철근도 굉장히 촘촘하게 해서 거의 뭐 미사일이 <laughs> 날라와도 끄떡 없게끔.
네.
건물 연면적이 지금 90평이 넘어요.
네.
그러면 1층짜리 단층에 그 정도 사이즈로 할 경우에 혹시라도 여기 이제 회장님이 너무나도 꼼꼼하시고 그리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안에 보면은 황토방부터 해서 게르마늄 그리고 맥반석에서 좋은 것들 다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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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료 화면으로 지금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데, 지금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 지으신 회장님이 엄청나게 애착을 가지고 지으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경비견도 있어요. 새콤.
아, 저 친구.
예, 자연산 새콤입니다.
제가 저 친구랑 아까 싸웠죠? 네.
예.
네.
아까 같은 동족끼리 싸우는 걸 보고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laughs>
야, 여기서 이제 다리를 건너서 집으로 들어갑니다.
와, 잉어도 있어요, 잉어. 와, 잉어 있어요, 잉어. 와우.
잉어도 엄청 커요.
네, 거북이도 있다고 하던데, 거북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거북이, 예.
거북이 한 마리 몰고 가시죠.
예. 금거북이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이 집 사시면 요거 서비스로.
제가 금거북이었으면 바로 이제 몰고 갈 텐데, 돌거북이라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역시 아재스럽게 재미가 없었고요.
네. 네. <laughs>
아, 나 올 때
네.
지금 화강석이랑, 예, 도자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 느낌이.
네. 와, 도자기.
자기.
도자기도 엄청 비싸 보여요.
예, 자기 자기 도자기.
네.
예, 뭐 금액보다도 이 외부에 지금 요런 이제 자재를 지금 쓰기에는 단가가 안 맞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금액 같은 거를 아예 생각을 하지 않고 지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와. 그러니까 돈을 그냥 돈을 신경 안 쓰시고 지으신 거구나.
예, 아예 그냥 생각 안 하고.
아, 네.
예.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죠.
실내도 너무 궁금해요, 소장님.
가보실까요?
네. 그 음울한 표정은 뭐죠? 네.
<laughs>
네.
네, 들어오시면 지금 왼쪽에 거실, 그리고 우측에 주방이랑 작은 방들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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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 나무가 엄청 비싸 보이는데요, 이거? 이거 무슨 나무인가요, 이거?
예, 요거 홍송이랍니다.
야, 이게 홍송인가요?
네네.
와, 홍송 어떤 나무인가요?
이게 질감이, 그러니까 소나무 중에서도 이제 되게 저렴한 목재들이 있고 고급 자재로 쓰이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도 변함이 없고, 예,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아, 네. 네. 변하지 않는. 이 소장님은 왜 세월이 지났는데 변하시는 건가요?
저는 더 젊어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게 아침에 사우나 갔다 왔거든요. 이 탱탱함 보이십니까?
아, 반짝반짝 하시네요.
예.
와, 근데 소장님, 층고가 너무 높아요.
예. 네. 층고 지금 장난 아니죠.
우와.
지금 키 제가 180에 뻗으면 2m 한 2, 30 나오는데 곱하기 거의 2 나오는 것 같죠.
이야. 와, 궁금한 게 저 전등 갈 때는 어떻게 가나요, 저는?
전등 갈 때 돈 주면 다 갈아줍니다.
아, 돈 주면 다 갈아주나요?
예, 예.
네.
뭐 돈으로 안 되는 거 있겠습니까?
네. 야, 진짜 회장님 저택이네요, 여기는.
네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한라산이랑 저 세한도 나무랑 동시에 백록담까지 쫙 나오는 게 너무 멋있어요.
네. 네.
아, 이 감성.
네. 앞에 정원이 쫙, 예.
그리고 예, 연못 다리를 거쳐서 본다는 거.
네. 자, 구독자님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면 이렇게 앞에 정원이랑 세한도랑 한라산까지 쫙 보입니다. 와, 백록담까지.
백록담까지. 예.
네, 오늘 특히 날씨가 더 좋아서.
예, 예.
이 소장님, 앞에 보면 CCTV도 있어요.
네. 당연히 있죠.
와, 이렇게 다, 이렇게 모든 걸 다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예.
네.
요거 이제 자가로 하셔도 되고, KT텔레캅 같은 데도 잘합니다.
네.
저는 LG U 플러스 쓰는데, 예, 뭐, 그 필요 없는 얘기고.
네. 아, 예. 이거 홍보. 네. 네.
와, 근데 이런 큰 텔레비전이 지금 TV가 들어가는 거실이 있구나.
네, 진짜. 그렇죠. 야, 이거
최근에 본 TV 중에 제일 큽니다. 이거 몇 인치지?
지금 이 소장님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TV가.
예, 이거 빔 프로젝트 수준 아닌가, 이거?
네, 그렇죠. 네.
이게 심한데, 좀?
작은 영화관 수준이네요.
네네.
와, 이 소장님, 여기 위에, 이거 위에도 또 걸려 있어요.
네.
와. 이 문 한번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 이 문 열리면 전화 바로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네.
이야.
여기서 또 함덕 바다도 되게 잘 보여요.
네. 네.
네. 함덕 바다랑 수영장이 앞에 있습니다.
네.
전천후 수영장.
네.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어도 관계없습니다. 온수풀장으로 아주 길게. 야, 근데 요 뒤에도 예쁘네.
네.
예.
뒤에도 너무 그 소나무들이 너무 느낌 있어요.
예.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에 소나무들도 너무 느낌 있고, 여기 회장님이 고풍스러운 이런 나무로 된 목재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 이게 이제 제주도 문화가 있는데,
네.
이제 어르신들 모시는, 예, 제사방 같은 겁니다.
네. 네. 네.
들어오시죠.
달마도도 있습니다, 여기에.
달마는 왜 동쪽으로 갔나요? 서쪽으로 갔나요?
땅을 팔려고.
아하.
네.
지금 앞에 이제 썬룸도 있고, 네.
와.
썬룸 이제 예비 공간도 있고, 지금 안방 공간이 굉장히 크죠.
네. 야, 진짜 임금님 처소 같아요.
네네. 웬만한 아파트 거실보다 더 클 겁니다, 지금.
네. 네.
네.
진짜 임금님 처소다, 여기는 정말.
자, 여기 이따 재밌는 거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재밌는 거 있나요?
네.
네. 어떤 건가요? 네.
예. 아, 우리 그 전 실장님 출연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그 모습.
네. 바쁘십니다, 지금. 네.
예.
여기 서재구나, 이거.
예, 서재.
와. 야, 서재 자체가 와, 예술입니다.
예, 서재 공간.
네. 그리고 어떤 건가요?
이렇게 오시면 지금, 예, 파우더룸.
네. 우와, 파우더룸. 네.
요 뒤쪽에 재밌는 거 있습니다.
네. 기대되는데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쪽에 이제 욕실
와, 역시, 네.
돼 있고, 여기 지금 개인 찜질방 황토.
네. 우와!
예.
여기 찜질방, 와, 진짜 따뜻해요, 여기 지금.
예, 황토.
와, 찜질방이에요, 지금. 우와.
이게 지금 보령 황토라서 일반 황토하고는 퀄리티 자체가 달라.
우와. 네. 와, 여기 가면은 이거 신라 불안정락보다 더 좋은데요, 지금?
예. 아, 그쵸.
예.
예. 사람이, 여기 스파.
네. 우와, 여기 옆에는 뭔가요? 우와. 와, 저주파, 이거 그거 아닌가요, 이거 지금?
네네네.
이야.
예, 스파까지 돼 있고, 앞쪽에 나무 그늘이랑 수영장이랑 바로 이어져요.
우와, 스파도 돼 있어요, 여기 지금. 네. 이야, 여기가요?
예, 그러니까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나서 바로 스파 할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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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바닥도, 소장님, 진짜 찜질방 바닥 같아요, 지금 바닥도.
네네. 아, 예, 뭐 이거는 나무 데크니까.
네. 네, 네, 네.
정말 돈을 아끼지 않고 다 하셨다.
예. 진짜 정말 돈을 아끼지 않으신다는 게 집안 곳곳에 묻어납니다.
예. 그쵸.
네. 이 소장님 여기 오시니까 너무 놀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소장님한테.
아, 그쵸.
네.
이 거실에도 문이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요.
네. 미닫이문.
예.
소리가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이 소리. 부드러운 소리. 네. 촬영한다고 기름칠 하신 거 아닌데 너무 좋습니다, 소리가 지금.
부드러운.
예.
예.
와.
이게 이제 거실에도 보통 이렇게 공간이 막혀 있지 않잖아요.
네. 네.
예, 손님들 오거나 아니면 뭐 냄새, 뭐 식사하거나 이럴 때 닫아놓으면 굉장히 좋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거의 다 이제 벽지를 한지를 또 많이 써가지고, 예, 예, 지금 요거는 이제 조금 다른 거긴 한데 굉장히 나름 이제 돈을 아끼지 않고 한 거 중에 하나입니다.
와, 한지요? 이거 실크 벽지 아닌가요, 이거? 와, 예. 예.
예.
이거 실크 벽지 같습니다, 이거.
네네. 지금 방이 저쪽에 안방, 예, 마스터룸이랑 지금 중간에 거실방, 그리고 총 지금 4개예요.
네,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
네.
예, 여기 작은 방들은 좀 아담하게 돼 있고.
자, 하나씩 소개해 주세요.
보시죠.
와, 작은 방 여기가 아담한 건가요?
네.
와. 바로 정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집이 보안에 아주 최적화돼 있거든요. 여기도 번호키 달려 있어.
아. 야, 여기가 번호키가 달려있네요.
이거 망치로 때려도 이거 괜찮답니다.
네. 오, 와.
예.
아니, 소장님, 지금 이게 한지인가요? 지금 이게 한지 벽지인가요, 지금 이게?
그렇죠. 네네. 한지로 다 둘렀습니다.
네.
요즘 워낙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묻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런 거 감안하시면 얼마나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지. 아까 스파랑 수영장이랑 황토찜질방. 예, 요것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엄청나게 건강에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와, 이거 다 집안 자체가 다 정말 원목이네요.
네. 여기 이제 두 분이 사시기가 집이 너무 커서.
지금 두 분이 사시는 건가요?
네.
너무 공간을 너무, 와, 풍부하게 쓰시네요.
네, 90평이면 두 분이서 탈만하죠.
그렇죠.
예, 연면적 93평 정도 됩니다.
네. 90평 정도 되죠. 네.
예.
그리고 집안마다 층고가 높은 것 같아요.
예, 층고 굉장히 높고.
네.
일단 이런 고급 저택들은 층고가 높아야만이 개방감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다 층고가 다 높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욕실 옆에 있나요, 혹시?
아, 욕실, 이게 공동 욕실.
와우! 공동 욕실. 그럼 욕실 지금 아까 본 거 총 두 개죠?
그렇죠.
아까 그 찜질방 욕실, 1층에 그 욕실이 두 개인가요?
그렇죠. 총 지금 두 개고.
네. 욕실도 문이 있어서 뭐 습기 같은 거 안 차겠네요. 그죠? 네.
예, 외부에도 욕실도 있습니다.
와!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 바로 이제 수영장 쪽으로 통하는, 여기서도 바다는 살짝 나오는데, 예, 닫았을 때 이것도 한지로 돼 있네.
네. 야, 와. 이것도 한지인가요? 네.
그렇죠.
굉장히 프라이빗할 것 같아요. 그죠? 여기 파우더 룸도 있어요. 이 안에.
네.
자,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면은 이 안에 semi powder room도 있습니다.
네네.
네.
공용 욕실이니까 원래 파우더 룸은 필요는 없는데, 예.
그쵸? 집안 곳곳에 신경을 많이 쓰신 흔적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이닝 룸.
네. 이야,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거의 제주도네요, 이거 지금.
주방이랑
말 그대로 제주 아일랜드네요, 지금.
여기 진짜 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laughs> 와, 뭔가 디오스.
예. 디오스 형님, 예, 식기세척기.
이야. 와, 이거 식기세척기 이거 몇 인용인가요?
아, 되게 큰 거 박혀 있습니다.
<laughs> 네.
다이렉트 드라이브.
이야, 와, 진짜 아일랜드 식탁 진짜 큽니다.
네.
여기서 밖에 폭포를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다면, 이야.
너무 좋다.
그리고 집안 곳곳이 이게 다 나무로 돼 있어요.
다 원목인데, 예, 지금 요거는 한샘 겁니다.
예, 다 원목으로 돼 있어요. 예. 네, 요것도 한샘 거. 네.
예.
전부 다 원목으로 돼 있네요, 지금 여기가.
네네네.
네. 소장님, 여기도 한지네요.
예, 전부 한지죠. 한지로 도배를 한 거죠, 지금.
이야, 여기도 한지입니다, 지금.
예.
네. 한지를, 예.
천정에도 LG 휘센 에어컨 부착이 되어 있고.
지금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매립돼 있고.
예. 이거 밤 되면은 되게 은은한 조명을 위해서 지금 보통은 요런 데도 등 하나 달고 마는데 다 펜던트 등으로 다 빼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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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예, 요리에 음식에 집중할 수 있게.
네. 네. 아, 살짝 조금 아쉬운 건 냉장고 좀 튀어나와 있네요. 그죠? 요건 좀 살짝 좀 아쉽긴 하네요.
아, 그렇죠. 일단은 뭐 남자는 튀어나와 있어야 되니까.
네.
예, 일단 튀어나온 거 나쁘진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여기도 전부 한샘으로.
딱, 예. 전부 한샘으로 있고요.
예, 지금 여기 메인 냉장고, 여기 지금 딤채. 예, 냉장고까지 있네.
아, 여기 딤채도 있네요.
예, 전부 한샘.
와우. 여기가 조리 공간인데, 야, 인덕션 2구짜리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전 냄비 너무 감성 있는데.
이거 냄비, 이거 지금 이거 응답하라 1994에 나왔던 냄비 아닌가요?
예, 그것도 한 그릇 드시고 가시려는 거 아니죠?
네, 저기 좀 밖에, 예, 예.
네네. 여기 지금 물복 공간도 있습니다.
물부엌도 있나요?
네네. 보조 주방, 예, 세탁실이랑, 예, 네네.
야, 여기 보조 주방 있네요, 여기. 아, 이거 세탁실이구나, 여기는. 예.
이게 모든 지금 방충망이랑 이게 지금 안전망으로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자, 보여드릴게요.
엄청 튼튼해요.
이렇게 안전망으로 됐구나.
예, 예, 모든 공간이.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보안에 신경을 많이 쓰셨다.
그러니까 이런 집은, 네, 네, 말씀하세요.
우리 외부로 나가면은 수영장 공간도 있는데 그거 이따 돌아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예, 조금 이따 그 굉장한 공간 하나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너무, 너무 서프라이즈가 많아가지고.
아, 예. 그냥 궁전이라는 걸 보여드려야지.
네. 자, 바깥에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네.
네.
저 뒤쪽에 이제 OPD 동족분 누워서 계신데, 네네.
네. 제 친구가 저기 있네요.
좀 전에 많은 대화를 하셨죠?
네, 몸으로 대화를 좀 나눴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좀 조용히 하고 있네요. 네.
아, 그렇죠. 저 표정이 갑자기 불쌍해 보입니다.
근데 소장님, 저기 계집도 완전 궁전이에요, 지금.
네. 저 계집 저 정도면은 뭐 최상위급 계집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제가 본 계집 중에 제일 좋습니다.
네네.
네.
응 할 수 있습니다.
네.
갑자기.
좋습니다.
여기 동백나무.
네. 네, 동백나무 여기 정말 크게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셔터가
네. 우와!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예.
우와, 이게 자동으로 내려오나요?
예, 이제 고급 차들 같은 경우에 이제 비바람이나 이런 데서 안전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예, 광택 내놨는데 또 기스나면 안 되니까 완전히 내려올 수 있게 개폐식으로.
그쵸. 여기가, 예, 개인 차고지군요.
네네. 셔터죠, 일종의. 샷다.
진짜 그 미국 저택에서만 보던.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OPD 골프 좋아하세요?
골프요?
네.
저는 골프 말고 이제 저는 다른 걸 좋아하는데 뭐가 있나요?
여기 단란한 공간이 있습니다.
우와, 설마? 설마? 우와, 여기 지금 스크린 골프장인가요?
네.
지금 요거?
그렇죠. 굉장히 단란한 공간입니다.
와.
여기서 이제 단란하게 노래도 하고, 예, 단란하게 골프도 칠 수 있는.
야. 여기 지금 여러분들 집안에 지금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
예, 지금 골프존 요 세팅돼 있는데, 야, 뭐 살아 있습니다, 이거.
네. 세상에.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빔프로젝트 있고요.
네네. 단란한 분위기.
야, 집안에 스크린 골프장이네, 지금.
예. 이 정도면은 뭐 골프 연습장.
사장님이 저 몇 타 치시는지 궁금하시네요. 지금 골프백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예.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이 집에.
어떤 건가요?
수영장.
이야, 짜잔! 여러분들, 수영장이 있습니다, 집안에.
OPD 수영장을 1년에 며칠이나 쓸 수 있을까?
네. 글쎄요, 비 오면은, 춥고 비 오면 못 쓰죠?
그쵸?
네.
바람이 불어도 안 되고, 추워도 안 되고, 너무 더워도 안 되고, 안 되는 조건이 너무 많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비바람. 근데 여기는 1년 사계절 다 쓸 수 있는 온수풀. 저 뒤쪽에 공조실까지 다 있어요.
와.
그래서 물을 깨끗하게 정화해서, 예, 항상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물의 수질도.
와. 네. 그러면 1년 365일 다 풀로 사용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예.
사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수영장 자쿠지 있는 그 풀빌라 지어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쓸 수 있는 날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
없어요.
예.
네.
겨울에 그 진짜 입 돌아가잖아, 수영하려다가.
네.
예.
거기는 그냥 옵션이라는 얘기가 있다고 그러고, 우와, 소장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야. 여기서도 지금 바다가 보이거든요.
와, 네.
예.
와, 제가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영장 보여.
네네.
야, 지금 안에가 너무, 온도가 너무 좋고요.
지금 문을 싹 닫아놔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수영장 이렇게 카메라에 담기시는데, 와, 지금 수영장 보이시나요? 엄청납니다, 지금.
그리고 각 공간마다 또 창문 달아 놓으셔가지고,
네. 와, 여기 다 창문을 달아놓으셔가지고 환기도 너무 잘 되고.
길이도 굉장히 길죠.
네.
예, 예.
몇 미터인가요, 지금 이거?
못해도 최하 20m는 될 것 같아요. 최하.
네.
예.
예술입니다. 이런 걸 바로 예술이라고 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 남들은 쉽게 가질 수 없는 평생에, 예, 그런 집 한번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물건은 아마 비교 대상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뭐 가격이 비싸다 싸다 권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집을 제주도에서 정말 특이한 집이기에 저희 성실부동산 구독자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건물 주요 내역은 더보기란이나 첫 번째 댓글에 보시면 있고요. 여기가 함덕해수욕장에서 차량으로 약 3, 4분 거리에 있는, 예, 최고급 궁전입니까? 저택입니까? 예, 아무튼 예, 최고급 거의 뭐 이 동네 함덕에 있는 청와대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와대죠. 네.
그리고 주변이 너무나 조용한 곳이라서 내가 정주 환경으로 그리고 손님들이 모셔서 여기서 담소 나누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함덕 여기서 조금만 나가시게 되면 굉장히 이제 번화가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개하면서 굉장히 많은 집을 봤지만 이렇게 주인이 자기 집에 관해서 온 심혈을 기울여서 정성과 돈을 아끼지 않고, 예, 그렇게 디자인을 한 곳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늘 여러분들에게 아름답고, 예, 왕이 될 만한 그런 물건으로 구독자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